안녕하십니까. 배명고등학교 체육교사 김영훈입니다. 박종필 선생님께서 앞에서 너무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저와는 함께 주요 대학 변경사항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군 변경이 있겠습니다. 가군에 있던 서울대학교가 나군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나군으로 서울대학교가 오면서 연쇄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학교들이 있죠. 바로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입니다. 자, 나군으로 서울대학교가 오면서 숙명여대, 성결대, 이화여대, 중앙대학교가 나군으로 이동하였고, 가군으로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한양대학교가 이동하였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가군에는 한체대, 서울시립대는 움직이지 않았고, 나군에 기존에 있었던 건국대학교, 경희대학교는 그대로 있겠습니다. 다음 수시 주요 변경사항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가천대 체육학 전공 실기전형에서 여덟 명이 증가하였습니다. 총 스무 명 선발합니다. 가천대 운동재활복지학과에서는 적성고사가 폐지되면서 논술 전형이 새롭게 신설되었습니다. 총 열 명을 선발하게 되었습니다. 강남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총 여섯 명이 감소돼서 칠 명을 선발하고 있고, 실기전형에 총 스물두 명으로 여섯 명이 확대되었습니다. 서울여대에서는 작년에 학생부 종합전형 바로민재로 네 명을 선발했었는데 올해는 다시 폐지하였습니다. 성신여대 운동재활복지학과 학생부 종합전형 열다섯 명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정시 선발로 변경하였습니다. 인하대 스포츠과학과 학생부 종합전형은 다섯 명에서 총 스무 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부는 이십 년도에는 서른 명, 작년에 스물다섯 명, 올해는 스무 명으로 점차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이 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체대학교가 좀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한체대 사회체육학과, 저희들이 생각하면 교과 전형에서 사십이 명이나 선발을 했었는데 올해는 일곱 명밖에 선발 안 합니다. 이제 더 눈치 작전이 좀 일어날 것 같습니다. 한체대 오 개 학과에서도 총 변경사항이 있었는데 레저스포츠학과 교과 전형이 열 명으로 확대되었고, 운동건강관리학과 교과 전형이 열네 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노인체육복지학과 교과 전형은 여덟 명에서 열여덟 명으로 확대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시 주요 변경사항, 반영 비율이 변경된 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체육학 전공 반영 비율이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실기가 육십 퍼센트, 수능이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올해는 수능 성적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국대 체육교육과 반영 비율이 변경되었습니다. 실기가 사십 퍼센트, 내신 십 퍼센트가 폐지되었습니다. 경기대 체육계열 전학과 수능 반영 비율이 변경되었습니다. 올해는 국어, 수학 중에 택 일, 영어 삼십 퍼센트, 탐구 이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올해는 국어, 수학 중에 혹시나 잘못 시험 본 학생들에게도 경기대학교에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명지대학교 스포츠학부 반영 비율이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가천대학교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실기 육십 퍼센트, 수능 사십 퍼센트에서 올해는 수능 비율이 올라감에 따라 성적 또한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학생들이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육대 생활체육학과 수능 반영 과목이 변경되었습니다. 국수, 영, 탐 중에 택 이로 변경되었습니다. 수원대 스포츠과학부 수능 반영 비율이 우수 영역 순으로 오십, 삼십, 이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숙명여대 체육교육과에서는 올해부터 백분위를 점수에 도입하는 게 아니라 표준 점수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회탐구 과목에서 변별력이 조금 더 낮아졌다는 걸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성결대 체육교육과 반영 비율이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성결대학교는 이십 퍼센트의 내신이 폐지되었습니다. 상명대 스포츠 건강관리 수능 반영 비율이 변경되었습니다. 국어 이십오 퍼센트, 수학 삼십오, 영어 이십, 탐구 이십 퍼센트. 기존에 국어 삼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수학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천대 체육계열 전학과가 수능 반영 비율이 국어 사십오 퍼센트, 영어 십 퍼센트, 탐구 사십오 퍼센트로 올해는 영어 십 퍼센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는 국어 오십, 탐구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였습니다. 영어 과목은 감점 제도에서 올해는 십 퍼센트가 반영된 겁니다.
한국교원대 체육교육과 실기 반영 비율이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면접 전형 오 퍼센트가 없어지고 올해는 실기가 삼십오 퍼센트 반영됩니다. 한체대 사회체육학과 반영 비율이 내신이 폐지되면서 수능이 대폭 상승하였습니다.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 운동건강관리학과 반영 비율은 수능 오십오 퍼센트, 내신 이십오 퍼센트, 실기 이십 퍼센트로 내신이 오 퍼센트 하락한 것이 실기 전형으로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시 주요 변경사항 실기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대 스포츠복지학과에서 이 기존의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십 미터 왕복 달리기로 대체되었습니다. 십 미터 왕복 달리기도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스틱 쳐내기처럼 스틱 쳐내기로 변경되었습니다. 경기대 체육학과 실기 종목이 많이 변경되었습니다. 올해는 배근력이 폐지됐고요. 체전굴이 신설되었습니다. 스포츠 과학부도 마찬가지고 경기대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네, 경호보안 학과죠. 실기 종목이 이십 미터, sit-up, 체전굴, 재멀로 변경되면서 시큐리티 매니지먼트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전공 실기를 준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세종대 체육학과 실기 종목이 다시 지그재그런을 신설했다가 예전에 썼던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로 변경되었습니다. 성신여대 운동자유복지학과에서 실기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수능 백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팔굽혀펴기, 서전트 점프, 좌전굴, 사이드 스텝이 추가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천대 체육교육과 실기 종목이 왕복 달리기와 골밑슛이 폐지되면서 농구 일 분 레이업이 신설되었습니다. 인천대 체육교육과 가는 학생들 유일하게 서울대와 남아있는 턱걸이 준비하시고 제자리 멀리뛰기 그리고 농구 레이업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